손사님, 운전자 보험 변호사 비용 형사처리 지원금 삼천삼백만 원 지급된 사건, 이건 어떤 상황인가요?
피보험자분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형사 사건이 발생을 하셨고, 그거와 관련해서 뭐 변호사 비용 그리고 거기에 뭐 공탁금 이런 부분들을 운전자 보험 안에 담보들이 있거든요. 그걸 통해서 접수해 주신 내용이셨고요. 그것도 아직은 이제 보험금 지급이 다 끝나진 않았지만 그 부분에 관해서 약관에 의해서 해당될 수 있는 부분들 해석해서 진행을 했고, 최초에 초반에 진행을 할 때 그 보상 한도에 대해서 보험사랑 제 손해사정사의 이견이 발생하긴 했었지만 그 부분들을 잘 설명하고 설득하고 이해를 구해서 지금은 아직 완전하게 끝나진 않았지만 그게 원만하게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.
여기에서의 쟁점은 어떤 상황이었나요?
약관의 보상 한도가 명시돼 있었는데, 그게 이제 고객님이 실제로 쓴 비용을 전부 다 담보해 줄 수 있느냐, 아니면 그 이제 피해자가 존재하는데요. 그 피해자의 상해 정도에 따라서 한도가 줄어드느냐, 그거에 대한 의견이 차이가 있었는데, 결국 이제 약관 해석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이냐라는 거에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험사 측과 논의가 있었고, 그래서 저희 측의 의견이 최종적으로 받아들여져서 그 기준으로 지금 처리한 사고입니다.